T 앞에 있는 계수가 영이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에프 육이 영이네요 라고 일단 얘기를 하고, 그럼 얘가 영이면 얘도 영이겠죠? 에프 육이 영이겠죠? 그러면 에프 육은 마이너스 일이네요 라고 시작을 하거든요, 문제를. 들어보세요. T값이 하나일 때만 성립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무한개일 때 성립하는 거잖아요. 부등식으로 나왔으니까. T값이 무한개일 때 성립한다는 건 얘는 t에 대한 항등식입니다. 따라서 t 앞에 계수가 영이어야 돼요 라는 식으로 문제를 진행하시거든요. 이 그림은 전혀 그리지 않고, 이 문제에 대한 이 문제를 낸 사람의 의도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아무 생각 없이 하나뿐인 이런 말도 아무 의미 없이 그냥 그 사람들은 이렇게 문제를 풀죠. 야, 이거 그냥, 아, 이거 필요, 이것도 필요 없을 수도 있네. 이거 필요 없다 치고, 다시 한번, 이거 t에 대한 항등식이야. 왜? t가 무한개니까. 범위로 나왔다 하더라도. 그러면은 항등식이니까 t 앞에 있는 계수가 영이 돼야 돼. t의 값이 관계 없어져야 되니까. 따라서 에프 육이 영이야. 그러면 에프 육은 마이너스 일이 나와. 이 삼 차 함수 육에서 어쨌든 그 값을 갖고 프라임 육이 영이니까 그 다음에 그때 그 값이 마이너스 일이래. 이제 그걸 가지고 문제 풀면 돼 라는 식으로 진행하시거든요. 네, 아, 틀린 말은 아니에요. 수학적으로 틀린 말은 아닌데 그냥 문제 낸 사람의 의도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좀 짜치는 뭐 t의 범위 어쨌든 범위로 줬으니까 이거 항등식임 이러면서 문제를 진행하시는 분들이었거든요. 이비에스부터 포함해서 모든 강사들이 거의 그랬거든요. 그 풀이보다는 앞전에 보여드린 예, 접선의 방정식에 대한 의미로 생각해 주세요. 더 하지 않을게요. 아, 뭔가 정리가 약간 예쁘게 안 되네, 이 문제. 숙제 내드릴게요. 다음 숙제는 뭐 이 단계 고난도 전부 다겠죠? 야, 끝났어, 끝났어요, 그냥. 어. 네, 백십육 번부터 백삼십육 번이죠. 근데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백십육 번부터 백삼십육 번 중에서 벌써 풀어준 문제가 너무 많죠? 백십육, 백십칠, 또 못 풀어줬니? 음, 여튼 많죠? 백이십육도 풀었고, 백이십칠도 풀었고, 백이십구도 풀었고, 백삼십도 풀었는데요. 그죠? 풀어준 문제가 꽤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 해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죠? 그럼에도 다음 시간에 풀 문제가 많을 거예요. 마무리합시다. 고생하셨어요. 어, 안타깝게도 오늘은 데일리는 있어요. 네, 데일리는 있습니다. 자입수리부터는 있어야 된다 했죠? 자, 고생하셨어요.